2016 희망온돌 따뜻한 겨울나기 성금 모금 방송이 지역 인사와 주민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이날 주민들이 나눈 정성은 지역 내 모든 소외 이웃들에게 희망이 됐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CMB 한강방송과 영등포구청, 서울시 사회복지공동모금회가 함께한 2016 희망온돌 따뜻한 겨울나기 성금 모금 행사. 추운 날씨였지만 따뜻한 손길을 건네기 위해 찾아온 사람들은 이날 기탁한 성금이 어려운 이웃 모두에게 희망으로 전달되길 바랐습니다.
모두가 불우이웃에게 먼저 함께 다가가서 희망을 심어주기 위해서 항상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만큼이나마 불우이웃들이 함께 온기를 느끼면서 희망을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날 모금 방송에 함께한 지역 인사들도 겨울이면 더욱 힘들어지는 소외 이웃들의 복지 향상을 위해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 모두가 행복한 도시 건설에 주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겨울이면 더욱 힘들어지는 우리 이웃들을 위해 모든 분들이 함께 동참하는 사업입니다. 매년 이 캠페인을 통해서 많은 분들의 따뜻한 정성을 모아가고 있습니다.
한편 성금 모금은 내년 2월 15일까지 추진되며 모아진 성금은 지역에 거주하는 독거노인과 한부모 가정, 소년소녀 가장 등 소외 이웃들을 위한 의료비와 주거 난방비를 비롯해 생계비와 교육 장학금으로 활용될 계획입니다. CMB 뉴스톡 장선영입니다.